그러니까 어떤 게 그대로 들어가면 내가 모르겠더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어, 시작, 시작하는 거지.
<laughs>
오늘 우리 그 요정님하고 점심 식사하고요. 남이랑 카페에 왔어요. 근데 그동안 하고 싶었던 얘기,
네.
우리 인섭 씨가 유튜브로서는 사실 뭐 라오스에서, 라오스 하면 요정 아닙니까? 인정하시죠?
예, 구독자 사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라오스 요정입니다.
구독자 몇 명?
사만 천 몇 명 될 거예요.
어, 어, 사만 이천 명 정도 되고요.
<laughs>
저는 천이백이십삼 명입니다.
아이고.
이게 몇 배예요? 스무 배가 넘죠. 그런데 유튜브를 하다 보면요, 나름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오해받는 문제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좀 오늘 듣고 싶고, 저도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 그랬어요.
아, 그 항상 남을 촬영하는 그 유튜버에다가 촬영 당하는 거 아닙니까?
나도 조만간에 당연할 거니까요.
예.
근데 나는 내가 인섭 씨한테 진짜 늘 얘기지만, 나 유튜브 할 때 편집도 못할 때 나 억지로 쫓아와서 나오세요, 이렇게 편집하세요, 이렇게 음악 넣으세요, 이렇게 마이크 쓰세요, 촬영은 어떻게 잡으세요, 그거 누가 가르쳐줘?
<laughs> 네.
그거 없었으면 나 유튜브 하다가 편집도 안 되는 거 계속 했겠어요. 그냥 문 닫았겠죠. 참 고맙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 찍다 보면 자연스럽게 라오스 요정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마음은 알죠?
이게 성격이 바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제가 굉장히 그 오지랖이 넓거든요.
아, 좋은 거야, 그거. 음.
<laughs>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굉장히 또 하고 싶었던 열정이 있으셔가지고 또 여기서는 그런 환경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아유, 별 말씀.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인연이 돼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여러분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나이가 있고 이제 그런 이런 유튜브 쪽에 접근이 좀 어렵고, 그래서 제가 뭐
나는 나이가 어리니까, 지금.
<laughs> 아주 젊은 사람들은 쉽게 그냥 유튜브를 공-, 찾아봐서 이제 볼 수 있겠지만은 또 접근성에 있어서 또 힘들어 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또 이렇게 또 오늘처럼 또 밥도 사주시고 하면은 제가 냉큼 나와죠 뭐.
아니, 근데 나는, 어, 솔직히, 어, 막 그 배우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는데, 아, 쫓아와서, 아, 지금 나오세요.
<laughs> 네.
집 앞에 있어요. 잠깐이면 돼요.
음,
누가 그렇게 알려주겠냐고. 그리고 속 좁은 유튜버로 보면 라이벌이 하나 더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그 제가 유튜버를 하게 된 거는요, 우리 요정님 공이 굉장히 컸어요. 지금도 많이 배우고 있고, 나이로는 제가 삼촌뻘 되지만 인생은 제가 더 살았을지 모르지만 유튜버와 그 다음에 유튜버의 그 정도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하고 컨셉이 비슷해요. 내가 뭔가 막 이렇게 찍고 혼자서 쪼물락쪼물락 하다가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이 함께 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거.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자기 돈 써가면서 봉사하고 섬기고 어려운 교민들 밥 챙겨주는 챌린지 행사할 때 제가 한 두 번 합류했었고, 난 그런 얘기를 오늘 듣고 싶은 거야. 음, 어떻게 그런 갸륵한 생각을 했으며 또 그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 듣고 싶었던 거지.
음, 예. 야, 이거 항상 히트맨님께서 대본 없는 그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끼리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거지. 네. 어, 그렇지.
나도 그럼 대, 각본이 없는 상태에서 이게 <laughs> 굉장히 부담되는 건데, 아,
각본 없지. 어. 지금 아무것도 없지. 각본 없지. 어, 말 그대로 리얼리티. 메모지도 한 장 없이 합니다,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또 히트맨님하고 이제 저하고에 있어서 또 방송 컨셉이 좀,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어, 맞아요.
네, 예, 경쟁사입니다, 경쟁사.
아, 경쟁사, 경쟁사.
<laughs> 예, 어떻게 보면은 <laughs>
여기, 여기 엘지그룹. 나는 세운상가에서 지금 이제 전화기 파는 사람으로 분류해. 엘지그룹과 전화기 파는 사람?
아, 예, 그렇게 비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자기 나.
네. 어, 사실 두 가지 컨셉이 겹치는 게 뭐냐면은, 어, 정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저도 이제 유튜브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는 몇 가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음, 하나는 우리 가족을 한번 기록을 하고 싶었어요.
그거 수강료 얘기, 수강료, 수강료. 음, 음, 음,
애기들 커가는 과정을 좀 기록을 하고 싶었고, 어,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또 기록을 남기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렇지.
뭐 지금은 시대가 좋아가지고 구글 포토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과거 사진이 자동으로 저장이 됐지만은, 또 이렇게 사진뿐만 아니고 영상으로 한번 기록을 하고 싶었던 부분에 있어서 좀 해봤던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어, 라오스라는 곳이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교민들이 상당히 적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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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코로나 이전에 삼천오백 명, 지금 한 천 명도 있을까?
그리고, 그리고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안내하는 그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뭐 과거에는 글이나 사진으로 대체를 한다면은 앞으로는 좀, 어, 음성으로 또는, 어, 영상으로 기록을 했으면은 좀 더 리얼리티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제가 시작했던 부분이에요.
음, 음, 음,
어, 그거에 대해서 또 지금 히트맨님께서는 또 굉장히 지금 그 사실, 사실만을 전하는 방송으로 해가지고 현지 리얼, 리얼리티로 하시는 부분이 있고, 어, 저도 실제적으로 정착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어, 여러분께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뭐,
음. 그렇죠. 어, 어. 조금이 아니라 우리 요정님 방송 쭉 보면, 그동안 찍은 영상 보면 교과서처럼 진열이 돼 있고, 내가 생각하는 컨셉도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청자님이 뭔가 궁금해서 클릭 한번 딱 했을 때 시리즈로 다 볼 수 있는 거. 대신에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옳은 소리하고 바른 소리하고 하니까 구독자님들이 빨리 안 늘어. 진짜로. 뻥도 치고 액션도 좀 오버액션 치고 막, 막, 막 여자들도 막 이렇게 막 나오고 막 그러는데.
아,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죠.
근데 그게 싫은 거야. 그게. 그게 싫은 거야.
<laughs> 어, 야.
여기 우리 여성 나오네. 어, 남이, 남이 나오고 있네, 지금.
<laughs> 야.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보고 따라온 것도 사실은 있어요. 요정님 방송 보고.
음.
그리고 이제 요정님이 요즘 방송을 좀 뜸하게 하고 있잖아요. 좀 많이 좀 찍고 그동안 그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줘 봐봐.
음. 어, 제가 지금 나이가 올해 서른, 한국 나이로 서른여섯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음.
예. 어떻게 보면은 대학을 졸업하고 약간의 사회생활을 통해 가지고, 어, 여기 이제 라오스에 들어왔죠.
음. 음.
상당히 젊은 사람이 들어왔고,
일이, 일이 원광대학교?
예, 원광대학교, 저는 강원도 사람인데, 아, 지금 뭐 별의 그 많은 분들이 오해를 갖고 있더라고.
어. 어, 나는 서울 남가좌동 N대. 어.
내가 전라도 사람이라고 하고 생각하고, 전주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또 야구 선수 출신이라고 하고, 씨름 선수 출신이라고.
어, 어, 어. 음. 음, 음. 복싱 선수 출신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 그것 더 저, 그것도 맞는데요.
복싱 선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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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가 했던 거는 저기 핸드볼 했었어요. 핸드볼. 네.
핸드볼 하다가 복싱으로 갔어요.
예.
핸드볼 뭐 열받으니까.
<laughs> 못해가지고 잘린 거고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젊은 나이에 지금 십여 년 정도, 아, 십 년 됐어요. 지금 라오스에 온 거에 대해서. 어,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다고 생각하고 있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지금 그 요즘에 또 컨셉이 여기서 오래 정착하시고 사업하신 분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이게 사실 어디 가서 듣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 또한 어떻게 보면은 방송을 꺼놓은 상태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듣고, 저도 간접 경험으로도 많이 경험을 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아, 어, 이게 항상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한다는 것보다는
음.
살아있는 그 자체를 제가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께서도 지금까지는 그런 기록이 없었다 하더라도 또 히트맨 방송님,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해 나가야 될 방송 과제인 것 같아요. 예. 근지러운데, 어, 가려운데, 그리고 현실적인 거, 정착에 있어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투명하게 앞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가려운데. 음. 음. 그리고 자기 돈 많이 써가면서 영상 활동 했잖아요.
아, 아니요. 누가 그럽니까?
그런, 그런 얘기를 좀 해요.
<laughs> 예.
왜냐하면, 아니, 저는 그래요. 뭐, 어떤 유튜버가 자기 영상을 쭉 찍다가, 어떻게 보니까 라오스 어떤 거를 찍는데, 혼자 힘으로 계속 도우면서 영상을 찍어 나가다가, 그것을 본 한국의 시청자님들이 감동.
야, 정말 멋진 일 하시는구나. 나도 동참해야 되겠다. 그렇게 또 동참을 해서 이루어지면 참 좋은데, 그러고 나면 뭐 누가 후원을 얼마 했는데 뭐 후원비가 어디로 뭐 샌 거 같다, 뭐 해먹었다, 아마 그런 이야기 들려오는데, 저는 같은 유튜버로서 정말 뚜껑이 열린다는 표현을 써서 죄송하지만 좀 노여움이 들거든요. 근데 특히 대표적으로 우리 요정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알기로 다 알아요, 내역을. 자기 돈 써가면서 교민들 어려울 때 챌린지 행사에서 식사 제공하고 했는데, 그 후원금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들어왔는데 뭐 그거를 공개해라 안 해라 말들이 많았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라니까.
아, 그 부분은 아니었고요.
음.
공개해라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고, 어, 그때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겼는데, 적어도 제 양심상으로서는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고, 한국에서 절대 그렇게 후원해 주신 분이 그렇게 한 적도 한 번도 없었고요.
음. 나는 알죠. 어. 음, 음, 음.
네, 제가 영상은 안 남겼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다 싶으면은 여기 내에서, 교민 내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저 요정이가, 저 요정이가 야, 방송에서는 되게 되게 봉사하고 다니고 있는데, 어, 골프도 치고, 저 골프 자주 나갑니다.
그 여기 사는 사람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제 능력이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음, 음.
두 번째, 한국 식당도 자주 갑니다.
음.
방금처럼요.
어, 어, 그렇지.
네, 어떤 제가 돈을 돈이 있어서 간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대접 받으려고 <laughs> 또 이런 경우도 있고, 예, 제가 만약에 정말로 그 그렇게 비방했던 사람들 말처럼 남들 후원금 받고 내가 골프를 치고, 어, 내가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을 먹, 매일 먹는다고 하면요, 저는 진짜 나쁜 사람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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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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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예.
후원금 받은 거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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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미, 이, 이발비 지출하고 누구처럼 옷값 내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요번에 어저께 뉴스에 났지만. 근데 나는 요정님이 보면은 정말 헌신적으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는데, 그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서울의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이 아니고 여기 라오스 교민들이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네.
그죠?
그러니까 그것도 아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아는 사람이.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안주거리가 되고, 만약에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어, 가십거리가 되고.
선생님은 과연 유튜브 하기 전이랑 후랑 돌아간다 하면은 그때도 하겠습니까? 전으로 간, 그 전에 다시 간다 하면은 하겠습니까?
어, 나는 사실 유튜브를 한 게 잘한 게요.
예.
코로나 여기 라오스에서 칠 개월 딱 일하다가 코로나 가가지고 고립됐는데, 시간도 남지만 유튜브 안에서 뭐하고 지냈나 싶을 정도로.
음.
그리고 유튜버가 제가 구독자님이 많지 않은데, 저는 그냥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려운 게 노출이 된 거예요. 이 어린 남이 데리고. 그러니까 구독자님이 이거는 히트맨님 생계비로 쓰세요 해서 보내주는 후원금이 생겼어요.
음.
그 후원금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 라오스에서 존버하고 하니까 정직한 영상을 더 올릴 수밖에 없고 하루도 영상을 쉬지 않아야 되는. 나는 만약에 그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앞으로 코로나 끝나서 내가 일을 해도 유튜버는 계속 영상 활동 할 것 같아요.
저는 아니거든요. 저는 만약에 과거로, 과거로 간다 하면은 절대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가 많았던 거예요. 상처가. 음, 음. 상처가 많았던 거예요.
왜냐면은 안주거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런지 내가 단톡방 두 개 하는 거 아시죠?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제 단톡방에 제 영상을 올리는 자체를 금해놓고요. 누구도 유튜브 영상을 못 올리게 하는 거예요. 유튜브는 지극히 주관적이잖아요. 자기 생각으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더 제 방에도 못 올리게 하는 건데, 나는 우리 뭐 동남아에 유튜버가 많고 라오스에도 유튜버가 몇 분이 굵직굵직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저는 그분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요정님만큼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내가 영상을 찍다 보면 나도 모르게 라오스 요정이란 말이 톡톡 나와요.
제가 고백할게요. 네.
최근 영상에 보면.
<laughs> 아이, 그래, 감사합니다.
그게 고마움의 표시거든. 어.
예.
얘기해보세요.
제가 이제 고백을 이제 방금 이제 그 봉사 관련돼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제가 고백을 할게요. 네. 사실 저는 봉사의 봉자도 지금도 몰라요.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아니, 봉사의 봉자는 봉성진이가 있어. 익산의 그 우리 요정님 선배 봉성진이도 이거 지금 보고 있어요.
<laughs> 아, 대학교 선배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예, 예.
예.
음.
예, 그,
음, 봉사의 봉자도 모르는데 계속 하세요.
어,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게 과연 봉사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줬나는 것도 한번 되짚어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정말 나 때문에 살림살이가 좋아지고, 어, 좋아졌나?
음,
그게 가끔 그런 걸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은 댓글에 그렇게 또 남겨주시고 또 가-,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간다면은 저는 학창시절 때 봉사활동, 형식적인 그런 봉사활동밖에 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다가 유튜버를 하다 보고, 어, 여러 가지 촬영이 지금까지 한 육백 개 넘게 칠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상이.
음, 음,
그러니까 제 삶을 그냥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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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사회생활 하는 것도 찍고 그런 주제가 있다 보니까 갑자기 우리 아이, 셋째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 기존의 첫째, 둘째보다 병원비가 세게 세이브가 된 거예요.
음, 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의미 있고 칭찬을 또 받고 싶던 부분에 또 유튜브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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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저희가 네, 관종 아닙니까?
어, 어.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름, 어, 적지 않은 금액을 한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런 비용을 그 여기서 보육원을 찾다 보니까 라오스에는 지금 비엔티안에 현재 있는 데는 보육원이 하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래? 하나밖에 없어요?
네.
음, 난 여러 개 있는 줄 알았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육원 자체를 인정을 안 해요. 라오스라는 나라가, 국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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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있다 하면 사립이에요. 그 사립 중에 하나를 삼색기 선생님 통해 가지고 소개받은 데가 보육원입니다.
음,
저기 나사렛 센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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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어, 나름의 좀 액션이 컸죠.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동참을 해가지고 한 끼 식사를 하고 쌀이든 뭐 여러 가지 그거를 지원을 했던 부분이죠.
아, 거기 그때 백인분 막 식사 보내고 그랬던데?
뭐 그건 여러 가지 했죠.
음,
그 주제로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지금 양계까지 갔지 않습니까?
음. 참 많은 일 했어요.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예, 박수.
음, 진짜로.
예.
음,
지금 영상 보신 분들 댓글로 박수 하시면 되고요.
어,
<laughs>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 사람이요, 저 대, 저 꽃을 보고 저 욕을 막 해요.
음,
그러면 꽃이 죽어버려요, 빨리. 근데 이쁘다, 이쁘다 하면요, 더, 예, 사랑스럽게, 예, 사랑스럽게 딱 핍니다.
그렇지. 음. 어, 더 자연스럽게 화려하게 만개하죠. 어, 어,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도 사람인지라, 네, 꽃인지라, 예, 상, 상, 박수를 주셨으면은 더 힘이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게 계속 이어져 갔어요. 이어지다 보니까 어, 기존에는 제가 사업을 했던 부분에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여유의 비용이 있다고 하면은 지금 사업을 접은 지가 일 년 반 정도 됐어요.
음. 그랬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부담이 되더라고요.
음, 음,
과거에 제가 봉사활동을 하지 않았던 제가 이렇게 사-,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제 사비로 쓸 수 있는 돈이 현실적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댓글을 하더라고요.
음, 음.
어, 나도 어, 저기 쌀 사주겠다.
아, 그, 그, 바로 그거예요.
예.
후원은 그렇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쌀 사주겠다, 쌀 사주겠다, 쌀 사주겠다. 결국에는 누구를 도우는 데 쓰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어.
그러면은 그, 거기서 뭐 교통비나 이런 거는 제가 거기에 들어간 게 아니고 제 사비로 다 쓸 거예요. 다 썼어요.
그렇지.
지금까지.
기름값이라든지. 어.
예. 오히려 제가 뭐 거기서 뭐, 뭐 여기 교민에서 이제 얘기하는 사람인데, 일부 사람인데, 제가 그거 가지고 횡령을 했더니 뭘 했느니, 제 그거는 누구도 알 수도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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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자신의 그 마음에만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오히려 저는 돈을 더 썼습니다.
본인만 아는 거예요. 음.
<laughs> 예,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진짜 당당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유튜버한테 있다는 거를 저는 오늘 주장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이거 굳이 연출하려고 한 게 아니고,
마음의 상처받고 진짜, 음, 진짜로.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어, 저는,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후원을 안 받습니다.
영상도 또 막 올라오고.
저 그런 계제도 안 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까지 내가, 어, 살아야 되나 생각도 하고 있고, 예.
그래서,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요, 남 돕는 후원 방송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그런 영상은 그냥 나 먹고 살라고 남이랑 생계비 보내주는 후원은 내가 받고 있는데 뭐 그거는 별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뭐 그거 해먹고 자식할 게 아니잖아.
아우, 누가 주신다면 아우 감사합니다 받아야죠. 예, 유튜브인데.
그죠? 어, 그리고 내가 뭐 그 돈 가지고 유흥비로 쓰지 않고 카지노 같은 데 안 가고 람이랑 세 식구 먹고 사는데 정말 생계비로 쓴다면 저는 그래서 후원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받고 나중에 반드시 갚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남을 돕는 후원 영상을 만든 게 굉장히 어려운 길을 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예.
그죠? 그러니까
어,
영광보다는 상처가 많은 것 같아요.
다들 라오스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 좀 계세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박수를 드리고 싶어요. 진짜 부담되는 것은 그 운영하시는 유튜버들이에요.
음.
정말 부담감 많이 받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못 하겠어요. <laughs> 부담 받아가지고.
나는 내가 그때 인섭 씨가 그 우리 한식당 지정해서 교민분들 식사 무료 제공하는 거 챌린지 했었죠?
네.
그때 내가 고기하고 저기 어디야 쏙디에 잠깐 출연했었던 그 이유는 뭐였냐면 나름 고민을 했지만 그 전에 라오스 요정 영상을 보면 혼자 힘으로 해나가고 있는 걸 봤어요.
음.
자기 돈 들여가면서. 후원자가 먼저 나서지 않았는데 그걸 보고 야 정말 반듯한 젊은이구나. 꼭 서른다섯 살 때 나를 보는 것 같구나. 어? 진짜 그런 생각에 선뜻 출연을 해서 그게 이제 친해지는 기회가 돼서 유튜버 여러 가지 영상 편집하고 유튜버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요정님이 내 선생님 역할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렇게 시간 나면 만나서 얘기하면 만나고 집에 들어가면 즐거운 상대. 아 오늘 나는 보람 있는 하루였어.
음.
근데 만나지 않고 싶었던 사람을 마주치고 또 만나면 기분이 깨름직해요. 양치질을 세 번씩 하게 되고, 오늘 같은 날은 양치질 안 해도 되는 그런 산뜻한 날.
아, 그런가요? 예.
네. 근데 나는 인섭 씨한테 바라는 게 뭐냐면 전에처럼 영상도 좀 많이 찍어서 올라가고, 내가 늘 보고 있어요.
저도 안 해야겠네요. 예.
댓글은 안 달아요. 잘. 왜 댓글 달면 또 남의 채널에 들어와서 어그로 치고 실드 쳐서 구독자 뺏어간다는 뭐 그런 얘기도 막 들리고, 그래서 저는 일체 댓글 다는 데가 딱 우리 요정님하고 삐바삼촌, 근영이하고, 근영하고는 또 나는 친하니까 거기만 가끔 댓글을 달 뿐인데 다 보고 있거든요.
음. 앞으로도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게 여러분들이요, 영상을 보시고, 아, 기분 좋게 봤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 아. 음. 음, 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좋아요하고요, 구독이랑요, 댓글에 그 남기시면요, 이 채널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아, 여러분들 히트맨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도 예, 감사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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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그게.